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정부는 늘 이런 식으로 국민을 가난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정부는 더 이 사람들을 다스리기 쉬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정부에 기대지 않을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왔죠. 겉으로는 모두가 먹고 살기 좋은 시대를 만들겠다고 하고 겉으로는 모두가 평등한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지만 돌이켜보면 전혀 그렇지 않았죠. 역사를 돌이켜보면요. 늘 부자는 소수였고 정부는 쥐도새도 모르게 국민들을 가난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몇십 년, 몇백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똑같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 허덕이고 있고 정부는 늘 국민을 위하는 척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선 본인들의 권력과 부를 강화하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더 가난하게 만들고 있죠. 매년 월급이 오르지만 살림살이는 더 나아지지 않고 먹고 사는 게 힘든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어떻게 돼요? 더 많은 사람들이 정부에 기대게 되고 정부에 기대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권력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사육하기가 더 좋아지게 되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정부는 왜 국민들을 가난하게 만들어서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하는 걸까요? 왜냐면 정부의 1차원적인 역할은 사회질서 유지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체제를 가지고 있는 국가인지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어떤 정부든 간에 대다수의 국민들이 예측 가능한 패턴으로 움직이는 걸 선호합니다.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소비하고 적당히 저축하면서 소수의 사람들이 만든 틀 안에서 큰 소동 없이 살아주길 바라는 거죠. 왜냐면 많은 국민들이 똑똑해지고 당장 먹고 살 걱정이 없어지게 되면요. 각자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게 되면서 사람들을 통제하기도 어려워지고 지속적으로 사회 혼란이 발생하면서 기존 시스템이 흔들릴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산층 이상의 경제력이 있는 시민층이 많아질수록 민주화 요구나 개혁 요구가 강해지는 경향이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래서 정부의 입장에선 웬만하면 큰 힘을 안 들이고 지금 체제를 유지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적당히 현재에 만족하면서 안정만을 추구해주길 바랍니다. 만약에라도 정부가 대놓고 국민들을 못살게 만들려고 하는 의도가 보인다면 이 사람들이 시위를 하거나 혁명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대다수의 국민들이 그들이 만든 시스템 안에서 적당히 먹고 적당히 저축하고 적당히 국가한테 의존해서 숨만 쉬고 살아가게끔 보이지 않게 국민들을 가난하게 만들고 있는 게 현재 사회 시스템이라는 거죠. 이런 사례들은요, 역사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중세시대 유럽을 보면요, 당시의 왕과 귀족들은 평민이 지나치게 부를 쌓고 귀족 행세를 하는 걸 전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치금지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평민들은 비단 옷을 입으면 안 되고 금은 보화를 함부로 가지고 있지 말라고 하고, 그리고 계층별로 소비 한도를 법으로 정해서 어떻게든 사회 계급 차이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즉 왕권과 지배층은요, 평범한 사람들이 자산을 쌓아서 계층 상승을 시도하면 각종 제약을 걸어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경제 시스템은 어떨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있고 공정한 경쟁으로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알게 모르게 국민들의 부축적을 방해하는 장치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